뿌뿌뿌이.
대박이다.
아, 친구들 같이 책이다.
아, 살살 그렇게 뛰면 안 돼. 왜, 왜 이렇게 또 신, 신이 났을까이? 누가 바로 따라.
주문하자, 앉아서. 승우야, 뒤로 가서 앉자.
얼음양 괜찮으세요?
아, 네, 감사합니다. 줄게.
나 똑같이 치웠다. 그만! 너무 많아.
너무 많았어?
응. 바빠.
보여줘. 누나 보여줘야 돼. 이것도 보여줘. 이거야.
아이고, 조심하세요.
나왔습니다.
네.
이거 있잖아. 아, 그렇지. 한 번만 눌러야 되는데.
어, 승우 한 마리 아니잖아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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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카드, 엄마,
어, 왜? 카드 줬어. 엄마가 너 과자 사라고 아빠한테 카드 줬어.
잠깐만, 여기에 돈 지어있네, 돈? 여기가 지금 돈 있어?
응. 돈 있는데?
여기, 어. 엄마, 이거 꼭, 꼭, 까, 갖고 있어야 돼?
왜?
이거 잃어버리면 보이잖아.
알았어. 잘 갔다 와, 승우야.
응? 그지? 잃어버릴 것 같으면 저기 가방에다 넣어.
응.
혹시라도 우리 보고 싶어 우리한테 전화해.
어. 응. 전화하면 올라올 거야?
응.
알았어.
나중에 보니까
어.
우리 믿어봐.
승우야, 혓바닥 좀 보여줄래? <laughs>
우리 달리기 할까?
준비.
시작!
힘들었어요?
준비, 시작! 아이스크림 가자. 엄마, 빼빼 우리 집에 있어?
빼빼로는 조금 있어.
이거.
그거 <laughs> 왜 사? 됐어, 이제 그만. 다 샀어?
응. 나는 높이 날아가게 해줘.
으짜. 으짜. 됐지?
엄마, 이거는 단호박?
아니, 애호박.
애호박?
음.
이거, 이거는 버섯?
양파.
양파? 이거는 양파, 단호박?
애호박.
이거는 양파, 애호박?
음.
왜?
오, 고마워요.
인기젓갈은 안 될 거야. 아까 이거 했으니까.
됐어. 양념 끝.
다들 엄마 아빠 먹을 수 있도록 내가 엄청 맛있게 해줄게.
음.
너가.
어우, 자.